당신의 투자를 높은 곳으로 유안타증권.
안녕하세요. 유안타증권 리서치센터에서 미디어 엔터 담당하고 있는 이완욱 연구원입니다. 이번 자료는 이 호텔 레저 산업에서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삼 사 관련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 분기 실적 프리뷰 말씀을 드리면은 파라다이스, 그리고 지케이엘, 그리고 롯데관광개발 모두 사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시장 컨센서스 대비 하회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유도 일률적으로 다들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, 우선적으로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 중국의 매스 방문객 수 회복에 기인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랬기 때문에 브이아이피 비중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전반적으로 홀드율 하락이 영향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간단하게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십일월 제가 발간했던 자료에서 사 분기 방한 중국인 관광객 수 회복률은 약 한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가파르게 회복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였습니다. 이러한 전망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좀 틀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지난 일 큐 이삼 같은 경우는 회복률이 십이 점 오 퍼센트, 그리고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삼십이 점 칠 퍼센트, 삼 분기에는 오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가파르게 회복세를 좀 보였고요. 사 분기에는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게 오히려 전분기 대비 퍼센테이지로는 소폭 감소하는 이런 흐름들을 나타내기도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중국 정부에서 방한 단체 관광객 허용 효과에 따른 효과 자체는 상당히 좀 미미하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좀 거론이 좀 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중국의 경기 부진으로 인한 소비 심리 둔화, 그리고 최근에 고조된 혐한 감정, 단체 관광 과거 때보다는 개별 여행으로의 선호도가 상당히 좀 증가한 부분들, 마지막으로 리드 타임에 해당이 하죠. 항공 운항 편수, 그리고 공항 슬롯 확대 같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, 위에 언급했던 여러 가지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였겠으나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중국의 경기 부진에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래 차트를 좀 보시면은 중국 경기 서프라이즈 지수랑 카지노 삼 사의 지수가 상당히 높은 상관관계를 띠면서 동행하는 흐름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저희가 중국의 단체 관광객이 허용됐던 시점에서 서프라이즈 지수도 좀 높았고 그랬기 때문에 국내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삼 사들의 주가가 상당히 상승하는 랠리를 좀 보였으나 하반기 들어가면서 중국 경기 서프라이즈 지수 자체가 상당히 다시 꺾여서 내려가는 모습들을 나타냈다. 이러한 부분들이 중국인 회복률을 끌어올릴 수 없었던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해석이 좀 되고요. 그랬기 때문에 실적 둔화, 주가 또한 다시 하방으로 내려앉는 이런 모습들을 좀 이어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사 분기 때 기대했던 이러한 부분들이 항공사, 공항에서도 상당히 기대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국과 중국을 왔다 갔다 하는 이 항공 운항 편수 또한 원만하게 넓혀가는 이런 모습들을 기대를 하면서 항공 편수를 좀 늘렸다라고 말씀 좀 드리는데, 동기간에 이 여객수 자체가 상당히 따라오지 못한 모습들을 보았을 때도 리드 타임 부족에 보다는 경기 침체 영향이 조금 더 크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중국 같은 경우는 경제가 극심한 디플레이션 국면으로 좀 지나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부동산 침체 그리고 수출 부진까지 겹친 영향이 가장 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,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과 같은 경기 국면이 어느 정도까지 더 이어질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자면 과거에 디플레이션 국면을 한 네 군데 정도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현재 국면 같은 경우는 과거로 비교를 해보자면은 과거에 길게는 한 이 년까지, 짧게는 일 년 이렇게 걸렸다라는 점을 고려를 하면 현재 국면에서 디플레를 탈출하는 데까지는 적어도 앞으로 한 육 개월, 늦어도 내년 정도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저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모습들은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삼 사의 주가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과거보다는 중국인 관광객 수 회복에 있어서 긴 호흡으로 눈높이는 조금 낮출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이십사 년도 방한 외국인 회복률 목표치 같은 경우는 십구 년도 대비 기존의 한 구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춰 설정을 좀 하였고요. 중국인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수준에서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눈높이를 대폭 하향 조정하여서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삼 사의 실적 추정치를 소폭 다 낮췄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 꾸준히 어떻게 회복되는지 트래킹을 하면서 추후에 좋은 타이밍과 투자 포인트를 조금 더 언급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